네, 안녕하세요. 리뷰박스의 두성이 환장입니다.
네, 맞아요.
드디어 2화이네요. 저희가 오늘 리뷰할 제품 역시 여기 이렇게 예쁜 리뷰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데 열어서 보겠습니다. 어떤 제품이 있는지. 오늘 리뷰할 제품 바로 여기 있는 이
<laughs> 아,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요. <laughs>
제품 바로 이 Silent Assistant입니다. Silent Assistant. 센즈마인즈 신작이죠. 센즈마인즈 신작인데 얘를 리뷰해볼까요?
네.
네, 혹시나 이 제품이 어떤 도구인지 모르신다면 그 영상 설명에 있는 동영상 링크를 통해서 어떤 제품인지 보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이 Silent Assistant라는 제품은 쉽게 말하면 PK링 상위 호환이죠.
PK링이 뭐죠?
PK링은 이제 반지인데 자석이 있어가지고요. 뭐 여러가지 자석, 자력을 띠는 도구들과 함께 연관지어서 함께 마술을 하는 그런 도구인데, 그렇죠.
자석 반지네요, 그냥.
이 제품이 PK링과 차별화된 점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어요. 일단 그거에 대한 팩트체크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소리의 80% 감소를 주장하고 있어요. PK링은 아시다시피 좀 자석을 띠는 반지다 보기 때문에 그 여러가지 도구들과 했을 때 소리가 쨍! 이런 소리가 나요. 하지만 이 제품은 80% 소리를 감소해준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얘는 안 나요?
제가 실제로 사용해본 결과 맞습니다. 그건 맞아요. 정확히 80%.
진짜요?
맞아.
어떻게 알아요? 막 87% 이러면 어떻게 해요?
해봤어.
76% 이럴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 <laughs> 아, 진짜 말을 못하겠어. 너 때문에. 여러분, 대략 80% 정도 감소를 하는 효과를 지니더라고요. 실제로.
언제나 항상 심해에 가서도 80%를 유지합니까?
여러분, 일상적인 마술하는 환경에서 보통 대략적으로 약 80% 정도 소리가 감소됩니다. 두 번째 팩트체크. 두 번째는 신용카드 같은 일상생활에서의 자석을 띠는 물체들과 닿았을 때 그런 데이터의 손실이 일어나는 것이 두 번째 단점이었죠, PK링에. 그런데 이 제품은 그런 데이터의 손실이 없다 라는 게 또 다른 광고였는데요. 얘는 정확히 말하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왜냐하면 얘 역시 자석이에요. 얘 역시 자석이어서 실제로 얘를 신용카드에 갖다 대거나 하시면 데이터가 손실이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자석이니까.
해봤어요?
해보진 않았는데 자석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건 당연한 거죠.
안 해봤는데 어떻게 알아요? 한번 대봐요.
하지만 PK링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 끼고 다녀야 돼요. 왜냐하면 마술할 때만 걔를 딱 끼워버리게 되면 마술 보여줄게 하고 반지를 딱 껴. 그러면 너 그 반지 뭐야? 하면서 의심이 가는 거죠. 하지만 얘는 평상시에 끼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평소에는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마술할 때만 딱 끼시면 되기 때문에 그런 카드들에 대한 데이터 손실을 예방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이 도구는.
네.
팩트체크 결과 얘도 사실인 걸로 드러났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얘를 여시면
여신이요?
아니 열면, 얘를 열면요. 역시나 뚜껑 안쪽에는 이렇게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얘는 해법 노출이 있을 수 있으니까 공개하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제품 구성이 있는데
와! <laughs>
기믹은 센지마이즈 영상에서 그 사이트에서 공개한 부분까지만 딱 공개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손으로 가리고 있는 부분에,
손가락 마디가 하나 있네요.
아니 가리고 있는 부분에는 이제 얘를 도와주는, 그러니까 영상에서 뭐라 설명해 주냐면 Silent Assistant's Assistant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얘를 도와주는 또 다른 도구가 있는데 걔는 공개하지 않도록 하고요. 이 기믹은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조용한 조력자의 조력자군요.
그렇죠. 바로 얘입니다. 얘인데 아, 이거 하면 안 돼요. 편집하기 힘들어 진짜. 네, 얘인데요.
제가 합니까?
아 진짜! <laughs> 아, 짜증나. 자, 하여튼 이제 이 친구인데요. 해법 영상에서 정확히 1시간 5분 22초 동안 이 도구의 사용법을 자세하게 가르쳐줘요. 얘가 한 색상이에요. 이 색깔 하나입니다. 영상에서도 보여짐으로 다 그냥 까발릴게요. 이런 말 좀 그런가? 까발린단 말 좀 그런가? 하여튼 어쨌든 네, 공개할게요.
오픈 공개합니다.
얘를 그 손가락에 끼시면 되는 겁니다.
단어 선택이 아주군요. 저렴하시네요.
이렇게. 짠. 그러면은 이게 딱 붙어 있어서 이렇게 해도 안 떨어져요. <laughs> 해봐, 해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laughs> 네, 끼시고 말씀하시는 건데 이런 식으로 잠깐 이렇게 보여주면 티가 안 난단 말이죠.
누가 어느 인간이 이렇게 손을 벌립니까? 여보, 아무 이상 없지? 아무 이상 없지? 아무 이상 없어?
아, 근데 사실은 이제 마술할 때 얘를 이렇게 관객한테 노출시키면 사실상 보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제스처를 하거나 마술할 때 이게 그냥 여기 쳐다보고 있지 않잖아요, 보통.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얘기하면서는 충분히 가려지는 정도이기 때문에 네, 충분히 가려지거든요.
오, 신기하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해외에서 많이 나오는 질문을 몇 개 가져왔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피부 색깔이 안 맞는다였어요.
없어.
나는 되게 피부가 하얗고 아니면 좀 까만 편인데 이거 종류 한 종류인데 난 피부 색깔 안 맞을 것 같다는 질문이 있었는데 이제 어떻게 설명해 주냐면 영상에서 네 피부색이랑 맞는 스프레이 혹은 그런 화장품을 찾아서 발라라, 여기에 도색하면 된다 라고 설명해줘. 근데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정말로 피부색에 딱 맞게 도색하시면 훨씬 더 의심되지 않게 딱 맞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러면 피부가 희거나 피부가 까마신 분들은 또 화장품을 사서 또 발라야 되네요?
네. 네.
그러네요.
하.
하, 그러네요.
하, 참나.
두 번째는요, 얘가 손에 안 맞을까봐 무섭다였어요. 얘 비싼데 돈 주고 샀는데 손에 안 맞고 막 내 손에 안 맞으면 어떡하냐, 내 손 혹시 얇거나 굵다, 안 맞으면 어떡해 라는 질문이었는데, 그거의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제 얘가 겉에가 고무여서 자를 수가 있어요. 손에 맞게 customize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손에 맞게 적당히 잘라내셔서 맞추셔서 쓰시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궁금증 두 개를 해결했네요.
너무 굵어서 손 아프면 어떡해요?
손이 안 아파요, 고무라서.
아, 어떻게 알아요?
내가 해보니까 알지.
본인 손가락이 굵은 편이에요?
그렇진 않지만
굵은 사람 데리고 와서 껴봐야죠!
이 기믹의 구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고무 혹은 실리콘? 고무인 것 같아요. 얘 안에 자석이 심어져 있어요.
어떻게 알아요?
자석이.
고무인 거 어떻게 알아요?
만져보면 알죠.
물어봤어요?
만져보면 안다니까?
실리콘이면 어떡해요?
너 이거 나무인 거 어떻게 알아?
아, 저 몰라요. 이게 나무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이 고무 재질에다가 안쪽에 자석이 들어가 있는데, 이 자석이 생각보다 저는 걱정을 했어요.
네.
아무래도 PK링은 바로 자석이 작용할 수 있는데 얘는 앞에 고무가 씌워져 있으니까 소리가 줄어드는 효과는 좋다. 하지만 자력이 약할까 걱정했는데 해보니까 안 약해요, 자석이. 자력이 안 약해서 뭐 일반적인 PK링으로 가능한 연출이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PK링으로 하실 수 있는 연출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자력이 꿀리지 않아요. 네. 그 다음은 실제로 연출할 때 잘 안 보이는지 혹은 소음이 진짜 적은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실제 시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니요.
<laughs> 제가 여기 아무 이상이 없는 동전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100원짜리 하나랑 10원짜리 하나가 있네요. 확인해보세요. 의심 많은 환짱씨 확인해보세요. 이상 있나 없나.
참. 누가 요새 100원짜리 10원짜리 쓰니까 카드 쓰지.
야, 110원 결제할 때 카드 쓰면 민폐야, 민폐.
110원을 누가 결제해요? 형, 110원 결제해본 적 있어요? 없죠?
어쨌든 자, 여러분 여기 110원 있는데 환장 100원이 좋아요, 10원이 좋아요?
없습니다. 저 10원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환장이 좋아하는 10원을 갖고 있고 100원짜리는 여기 이렇게 버려두도록 할게요.
참, 10원이 좋다니까 100원을 꺼내요.
여기 10원 있으니까요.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100원, 여기 10원.
네.
근데 아까 막 태클 걸었잖아요. 10원을 꺼내야지 왜 100원 꺼내냐고.
네.
그래서 제가 마술로 여기 꺼낸 걸 10원으로 바꾸는 거죠. 짠. 네, 제가 여기 이렇게 유리컵을 준비했어요. 보이죠? 아무 이상 없는 일반 유리컵입니다. 아무 이상 없어요.
진짜 세상 의심스러운 유리컵이네요.
아니 왜 그냥 아무 이상 없고 완전히 막혀있는, 그냥 그러니까 위에만 뚫려있고 나머지는 다 막혀있는, 사방이 막혀있는 아주 평범한 여러분 누구나 집에 하나씩 갖고 있는 그런 유리컵입니다.
완전히 막혀있다고 여기 뚫려있네? 없는 사람 어떡해요?
어쩔 수 없이.
아, 네.
그리고 우연히 어머, 여기 우연히 피스타치오가 있네요. 이런 우연히, 그냥 견과류인 것 같은데 지금 되게 돌발 상황이에요.
피스타치오가 뭐죠? 피스타치오가 뭐죠?
우연히 이걸 발견했는데 제가 얘로 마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우연히 이걸 발견했지? 그죠? <laughs> <laughs> 자, 네, 정말 우연히 발견했는데 뭐 의심할 수 없습니다.
정말 우연이네요. 아, 확인해봐도 됩니까?
그죠? 뭐 확인해보세요.
먹어봐도 돼요?
먹으면 제가 마술 못하잖아요.
아, 또 없어요?
그렇죠.
아니, 왠지 우연히 여기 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요, 전혀 없습니다. 그냥 네, 피스타치오가 딱 하나 있는데 피스타치오.
바지락인가?
얘로 마술 해볼까 합니다. 얘를요 여기에 올려주고 하나, 둘, 셋 하면 통과하는 거죠.
네.
와우.
세상 신기하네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세상 신기하죠?
방금 전에 제가 근데 사실은 그 중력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갔잖아요.
네.
이번에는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통과하는 거죠.
오, 세상 신기하네요, 진짜.
요런 피스타치오 마술입니다.
뭐야? 또 뭐?
기믹의 퀄리티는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이거 떼지는 거 아닙니까?
제가 한번 떼보려 했는데 자석이 분리될까봐 한번 시도해봤는데 딱 붙어서 안 떼지더라고요.
네. 네. 오, 제가 떼면
굳이 떼야겠니?
<laughs> 열에 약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열에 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봤어요?
굳이 끓는 물에 넣지 않는 걸로.
아, 그럼 끓는 불에 넣는 건 어떠십니까?
불이 어떻게 또 끓어. 이미 뜨거워 죽겠는데.
아, <laughs>
네, 이제 가격적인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
가격했습니다.
네, 가격인데요.
가격이요?
아니, 야, 했잖아, 아까! <laughs> 네, 가격인데요. 저는 네오 인셉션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58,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저 세상 겁나 비싸네요. 5만, 뭐 얼마요?
58,000원이요.
뭐 이렇게 비싸요?
저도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해요.
세상 비싸네. 저 안 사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단점을 커버해줄 만한 게 확실히 PK링보다 더 오래 쓸 것 같기도 하고요.
잃어버리면.
그럼 답 없지만, 그리고 중요한 건 PK링의 그 소리 때문에 이런 조용한 환경이라던가 카페 같은 그 소음이 별로 적은 곳에서 할 수 있는 연출들 한계가 많이 있어요.
근데, 네.
하지만 얘는 소리가 없기 때문에 훨씬 더 용이하게 더 다방면으로 쓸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점이 그 돈이 비싸다는 단점을 좀 커버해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죠?
조금요?
조금요. 네, 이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점부터 하나씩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 장점은 실제로 소리가 거의 안 난다. 많이 줄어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한 게 사실인 거죠. 마술 연출하기에 소리가 많이 안 나니까 자력이 작으면 타이밍에 으아! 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짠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
짠! 해야 돼요?
짠 안 해도 돼. 그냥 이렇게. 두 번째 장점은요, PK링을 평소에 끼고 다닐 필요가 없다 입니다. 이게 되게 큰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PK링이 마술할 때만 끼자니 매우 의심스럽고 세상 의심스럽죠. 그렇다고 평소에 끼고 다니자니 뭐 불안하고 자력 때문에 카드가 손실될까봐, 혹은 PK링이 좀 약하니까 내구성이 금방 깨질까봐 되게 불안해요. 근데 얘는 평소에 끼고 다닐 필요가 없이 그냥 연출할 때 끼우기만 하면 되니까. 그리고 끼운 거를 사람들이 모르잖아요. 눈치를 못 채니까. 그래서 마술할 때랑 평소에랑 관객들이 보기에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PK링을 평소에 끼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점, 이게 굉장히 제가 볼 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요, 퀄리티가 괜찮다. 자력 또한 괜찮거든요.
네.
단점은 아무래도 가격. 가격이 사실
58,000원이 말이 됩니까?
말은 되지.
말이 되지만 말이 안 돼요.
그렇지. 왜?
뭐 58,000원. <laughs> 제 58,000원 사면은 뭐야 이거 손가락 마디 하나 와요. 손가락 마디 빠지지도 않아. 이게 58,000원이에요, 님들. 야, 세상에 진짜 돈 벌기 쉽다, 그죠? 이게 58,000원이에요.
작은 돈도 아닙니다. 그죠?
비싸요.
그렇죠. 단점 두 번째는요, 난이도인데요. 그 난이도가 사실은
나니?
난이도가
나니? <laughs> 같은 개그에 빵 터지는 사람 처음 봐.
어떤 연출을 하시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연습이 필요하시긴 합니다.
네.
네, 이제 총평과 함께 점수 및 한 줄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한 줄 평가는요, 센즈마인즈에서 낸 간만에 역작. 예, 네, 간만에.
간만에.
되게 워낙에 많은 제품을 생산하다 보니까 종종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이 있었어요.
예.
그 가운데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아이템이다 해서 저는 8.1점 드리겠습니다. 8.1점이요.
네.
한 장은요?
저는 안 사지만 추천할 만하네요.
그게 한 줄 평이에요?
예.
저는 안 사지만 추천할 만합니다.
네.
네.
왜냐면 저는 PK 링 이런 연출을 안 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근데 입문용이라보다는 이 도구는 자신의 연출력을 업그레이드 할 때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저게.
아, 그러니까 PK링을 이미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겠다.
네. 그래서 6.5점 드리겠습니다.
6.5점.
네.
좋네요.
네.
이제 마지막 홍PD님께서 점수와 함께 한 줄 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한 8.2점 정도 주고 싶고요.
8.2점이요.
한 줄평으로 얘기하면 PK링의 새로운 대안?
PK링의 새로운 대안이다.
네.
좋네요.
소음이 굉장히 감소한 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 비싼 게 단점, 제일 단점이 비싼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기에. 네.
정리해보면은 대략적인 의견이 PK링을 사용하신 분들에게는 매우 추천한다. 하지만 좀 가격이 좀 비싼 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문자보다 만약에 PK링 연출을 선호하셨던 분들에게는 새로운 대안이 될 수가 있겠다 라는 게 오늘의 정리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평균 내면은 이 점수가 나오겠죠. 제가 1화 때 틀려가지고 제가 계산을 못하겠어요.
왜 말을 안 하죠?
그래서 이제 안전하게 자막 처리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총점 평균을 내면 이렇게 됩니다.
아, 대학교 나온 사람이 이런 거.
그러므로 이 저희의 두 번째 리뷰한 제품 사일런트 어시스턴트는 10점 만점에 점수를 받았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리뷰박스 2화였습니다.
아닌데요?
맞아.
무소비화.
네, 지금까지 리뷰박스 2화의 두성이 환짝이었습니다.